오늘은 이동하의 소설 장난감 도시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장난감 도시, 굶주린 혼, 유다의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는 연작 소설입니다. 한국 전쟁 후 시골에서 이사를 나가 장난감 같은 도시 속에서 무능한 아버지와 병약한 어머니, 그리고 누이와 소년으로 이루어진 네 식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소년이 험난한 삶을 통해 무엇을 어떻게 배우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낯익은 시골의 세계에서 분리되어 도시와의 만남을 통해 낯선 도시적 삶을 고통스럽게 경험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배우면서 적응해 나갑니다. 그러니까는 이 작품은 성장소설적 구성을 띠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 보겠습니다. 발단. 나는 나 하는 거 보니까는 일 인칭 시점이죠. 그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도시로 이사를 갔다. 아, 과거의 어떤 사건, 미성숙했던 어린 시절의 어떤 사건 경험을 얘기하고 있나 봐요. 내가 이 무렵의 일을 비교적 잘 기억하고 있는 까닭은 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서술하고 있는 서술자는 어른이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 회상적 구성이에요. 학예의 덕분이라고 생각한다. 어느 날 순경이 집에 와서 삼촌의 소재를 물었고 그것이 고향을 떠나게 된 이유인 것으로 보인다. 우리 가족이 마을을 떠날 때 배웅 나온 사람은 많지 않았다. 그리 멀지 않은 도시로 온 나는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갈증을 이기지 못해 오렌지빛 나는 물을 사 먹지만, 오렌지빛 나는 물? 뭐 오란씨? <laughs> 자, 이내 탈이 나고, 왜? 안 먹어봤던 걸 먹어서 그렇지 뭐. 저녁도 제대로 먹지 못한다. 나가 이사 온 곳은 판자촌으로 깨끗한 물도 없고 좁은 공간에서 네 명이 자야 하는 열악한 환경이었다. 발단 다음에 뭐야? 전개죠? 전개. 나의 가족은 도시의 판자촌에 정착하지만 그 생활에 쉽게 적응하지 못한다. 나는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폭행을 당하지만 나의 수완으로 그들은 점차 나를 친근하게 대한다. 그리고 나는 이러한 과정 속에서 세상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한다. 자, 그 현실에 적응해가는 과정이라고 보면 돼요. 아버지는 정직한 만큼 무능했기 때문에 도시에서의 생계에 뾰족한 대책을 내놓지 못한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현실 감각이 좀 떨어져. 그죠? 새로이 창업한 풀빵과 냉차 사업도 얼마 못 가 접게 되고 결국 아버지는 고물자전거 한 대를 사가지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일을 찾아다녔다.
판자촌의 똘과부와 딸, 사위 이외에도 괴상한 술버릇을, 술버릇을 가지고 있는 모주꾼 주씨 등 이웃은 주민들의 고단한 잠을 빼앗아갔다. 그리고 나는 학교의 악다귀 폐를 따라 군인극장에 드나든다. 점차 일탈행위를 하고 있네요. 자, 발단전개 위기 다음엔 절정. 한 번은 가까이 갔던 친구들이 잘못을 해서 학교를 떠나게 되었다. 아, 퇴학을 당했네. 마지막 헤어질 때 그들은 나에게 손을 내밀었다. 학교를 포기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할 무렵 고물상하는 곽씨의 소개로 백화점에서 점원으로 일하게 되었는데 밤늦게 집으로 돌아와 버렸다. 여러 날째 아버지가 되돌아오지 않았다. 가을비가 차갑게 뿌리다 만 날 아침나절 골목의 최반장이 아버지의 소식을 가져왔다. 아버지는 무슨 물건을 자전거로 실어 나르는 일을 했는데 그게 법에 저촉되는 행위였고 당연히 징역살이를 하게 되리라는 것이었다. 전해 듣는 거죠. 결말. 나는 아버지를 잃고 울음이 차올랐으나 울지 않았고 벙어리가 어떻게 우는 것인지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울음을 참았다는 거죠. 그 울음을 참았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현실, 현실에 적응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전체 줄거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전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편소설이고요. 성장소설입니다. 자, 회상적이고 자전, 자전이라는 건 자서전적이라는 뜻이에요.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고요. 자, 대구의 판자촌입니다. 근데 이 작품은 대구라고 구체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장면이라든가 작가적인 어떤 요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았을 때 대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제는 암울한 도시 현실 속에서의 소년의 정신적 성장을 다루고 있다. 일 인칭 독백체이며 회상적 구조를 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회상적이라고 하는 거 요거 체크하고 들어갈게요. 자, 서사 구조를 잠깐 본다면 이 소설은 성인, 어른인 화자가 자신의 현재 상태에 대해 전혀 언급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유년 시절을 추억하는 형태입니다. 기억에 의존해 과거의 삶을 재구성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단편적이고 비연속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재에서 과거를 경-, 기억해내는 거니까 현재는 이야기를 하는 시간, 즉 서술시가 될 것이고요. 과거는 자, 사건이 일어나는 시간 또는 경험하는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일단 여기서 서술시인 현재는 성인이 된 나가 나옵니다. 이 성인이 된 나가 이야기를 하니까 이런 걸 우리는 서술자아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사건을 통해서 회상을 하게 되죠.
그 회상한 것이 바로 과거. 그 과거 사건을 경험한 시간, 사건을 경험한 시간을 우리는 경험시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는 당연히 여기에 이 경험시에도 누가 나옵니까? 그렇죠. 나가 나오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 있는 서술시의 나와 경험시의 나는 다른 자라고 봐야 될 거예요. 서술시의 나는 성인이고요. 나름 성숙된 자라고 한다면 경험시의 나는 경험자이면서 미성숙한 자아라고 보시면 돼요. 이 미성숙한 자아가 누구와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세계와의 대립, 갈등을 통해서 뭐예요? 이 미성숙이 성숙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결국 성장소설적 요소를 갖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이렇게 돼요. 이웃이 다 그러하듯이 그 역시 한이 많은 사람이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라고 해서 뭐하고 있습니까? 간접 인용을 하고 있죠. 왜 간접 인용을 하고 있어요? 미성숙한 자아가 상황을 전체를 판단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는 서술자가 알지 못했던 정보를 추가로 넣기 위해서 간접 인용을 썼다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 나와요. 이웃들이 전하는 말에 의하면 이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사건의 원인이라든가 정황 등등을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이 소설이 대체로 일 인칭 관찰자 시점에 따라 서술되고 있다는 사실과 연결됩니다. 일 인칭 관찰자는 자신이 목격하는 사건을 중심으로 서술하기 때문에 뭐 관찰자가 아니라 주인공이어도 상관없어요. 일 인칭 시점은 자신이 목격한 사건을 중심으로 서술하기 때문에 독자에게 전달할 수 있는 정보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독자에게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말을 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의 말을 빌리는 것은 어떤 개연성을 강화하는 어떤 특징을 갖습니다. 자, 여기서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라는 건 요 구절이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지 작품 전체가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은 아닙니다. 요거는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일 인칭 시점에서는 이라고, 일 인칭 시점에서는 이라고 이렇게 퉁칩시다. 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얘기하다 보니까 그래. 자, 이런 미성숙한 서술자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신뢰할 수 없는 서술자 또는 믿을 수 없는 서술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독자는 기본적으로 서술자의 말을 참이라고 인정하고 들어가죠.
서술자의 말을 의심하는 독자는 거의 없어요. 왜? 서술자를 믿지 않고 누구를 믿겠어? 그런데 읽다 보면은 독자가 서술자를 믿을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한마디로 독자가 신뢰할 수 없는 서술자가 있다는 거야. 그걸 우리는 믿을 수 없는 서술자 내지는 신뢰할 수 없는 서술자라고 합니다. 이런 믿을 수 없는 서술자 내지는 신뢰할 수 없는 서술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돼요. 어떤 제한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서술자, 또는 어떤 개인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서술자, 또는 문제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서술자, 이렇게 세 개의 서술자는, 세 부류의 서술자는 독자가 의심할 수밖에 없다. 첫 번째, 제한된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 사랑손님과 어머니의 오키와 같이 어린 서술자, 또는 이 장난감 도시에서처럼 어린 서술자가 나오는 경우, 이런 어린 서술자가 나오면 얘는 아무래도 성인보다는 상황 파악을 논리적으로 하지는 못하겠죠. 그래서 제한된 지식이나 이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독자들은 이런 서술자에 대해서는 의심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생각을 하는 형태를 띠죠. 개인적인 연류관계라는 것은 사건에 대해서 또는 사건 당사자에 대해서 개인적인 어떤 연관관계, 친분관계가 있는 거야. 아니면 극단적으로 싫어하는 관계가 있는 거야. 그렇다면 친분관계가 있으면은 특정 인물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겠죠. 싫어하는 관계만 특정 인물을 반대하는 입장에서 이야기하겠죠. 그러다 보면 독자는 아무래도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야. 또 가치 기준이 문제가 있는 서술자, 한마디로 친일파를 서술자로 내세워. 친일파를 서술자로 내세우면서 일제시대를 살기 좋은 세상이라고 얘기하면 독자가 아, 그 당시는 살기 좋은 세상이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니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죠? 그럴 때는 반대로 뒤틀어서 이해를 하겠죠. 이렇게 본다면 세 번째, 서술자의 가치 기준이 독자와 맞지 않아서 믿을 수 없는 경우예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작품은, 이 장난감 도시는 어린 서술자를 내세웁니다. 한마디로 제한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서술자예요. 이런 어린 서술자를 제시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의 효과를 갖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이데올로기, 이념에 대한 유보적인 태도를 통해서 비극적 상황을 객관적으로 비판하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는 윤흥길의 장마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또는 어른들의 세계를 순수 또는 미성숙한 눈으로 그리는 경우예요. 아까 얘기했던 사랑손님과 어머니의 옥희 같은 케이스입니다. 또는 어린 시절의 아픔을 당시 겪은 아이의 관점을 살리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장난감 도시 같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공간과 소재가 사용되어 내용을 전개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 표현상의 특징을 다루고 있는 거기는 하거든요. 자, 일단은 자, 소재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공간으로 갈게요. 그래서 소재와 공간의 상징성이라고 써요. 자, 풀빵이에요. 이 풀빵은 아버지가 도시로 이주해가지고 어떤 경제적인 형편을 키우기 위해서 풀빵 장사를 하다가 꼴랑 망하죠. 아버지는 호기 있게 말했다. 자, 우리도 내일부터 길거리로 나서는 거다. 그래가지고 이놈의 빵틀로 돈을 찍어내는 거야. 알았지? 라고 낙관을 해요. 즉, 아버지의 입장에서 본다면 가족들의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고 기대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가난한 현실, 즉 도시에서의 냉혹한 삶을 인식하게 하는 소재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농아요. 농아라는 건 벙어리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옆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나는 그쪽으로 시선을 돌렸다. 뻘찌 학교라고 불린 한 길가의 허름한 건물에서 한떼거리 아이들이 몰려나오고 있었다. 나 또래의 아이들이었다. 그러나 우리 같은 판자촌 마을의 아이들이 아니었다. 시내에 있는 아이들이었다. 그네들은 모두 벙어리 농아였던 것이다. 해놓고 마지막에 아버지가 깜빵 가고 죽으면서 우는 법을 익히지 못한 벙어리였기 때문에 나는 울지 않았다로 끝냅니다. 즉 무슨 소리냐면요. 나는 농아들의 모습을 보고 그동안 잊고 있었던 시골 학교와 그 다음에 시골 마을 아이들을 기억해냅니다. 그리고 지금 나는 아버지마저 잃어버린 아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는 울어야 되는 상황이지만 울음을 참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는 법을 익히지 못한 뭐라고 얘기합니까? 벙어리, 농아라고 얘기합니다. 울음을 참는 거야. 울음을 참으면서 우는 법을 익히지 못했다는 것은 자신의 어떤 감정 표현이 매우 어떻다? 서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감정 표현이 서툴면 울어야죠. 참으면 안 되죠. 아이들은 아프면 울어요. 슬프면 울어요. 직관적으로 운다는 거예요. 자기 표현을 해요. 그런데 얘는 어떻습니까? 우는 법을 익히지 못했다라고 하지만 결국 벙어리처럼 참죠. 이 말은 어린아이지만 결국 자신의 감정을 어찌했든 간에 다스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이전에는 그냥 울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러한 사건을 경험하고 난 후 우는 법을 익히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면서 참습니다. 즉 상황에 대한 대응 태도가 달라지는 것이지요. 일종의 성숙이라고 보셔도 될 거예요. 다음에 공간이에요. 공간에서 빈방이 나옵니다. 그 빈방은요, 도시에서의 빈방이고요. 그 빈방은 아버지를 기다리는 공간이에요. 즉 빈방은 나가 아버지, 어머니, 누나 등 많은 것들을 막연히 기다리는 공간입니다. 한마디로 결핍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물론 나는 이 결핍 이전의 상태가 회복되기를 꿈을 꿔요. 그래서 옛 시골 마을로 가고 싶어 하죠. But 그러나 지금은 어쨌거나 간에 결핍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공간의 측면에서 본 제목이라고 그랬어요. 즉 이 제목이 뭐죠? 장난감 도시죠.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도시라고 하는 개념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도시의 반대는 뭡니까? 시골이죠. 그러니까 이건 시골과 도시, 도시와 시골이 대비가 돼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는 흔히 도시 그러면 일단 화려함과 안락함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갖습니다. 그리고 이 도시는 화려함과 안락함을 가지고 있는 낙원이지만 인간이 만든 낙원이죠. 그러나 도시는 이런 활락, 화려함과 안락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적자생존이라고 하는 만인에 대한 만인의 대결의 법칙이 적용되는, 야만의 법칙이 통용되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전쟁 직후의 현실은 더 그렇겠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 도시는 낙원이 아니라 위장된 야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난감 도시는 앞에 있는 이거보다는 이쪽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봅시다. 이거는 시골이에요. 시골에서 담임 선생님에게 어떤 연극, 동화를 이제는 구현하고 연극, 동화가 아니라 연극을 하는 학예회 연습의 한 장면입니다. 학예회 연습의 한 장면에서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울고 싶을 때 울고 웃고 싶을 때 웃어버리면, 아, 거꾸로 했구나. 웃고 싶을 때 웃고 울고 싶을 때 울어버리면 세상에 되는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어. 남을 웃기거나 울리고 싶은 생각을 가졌다면 더군다나 그래. 자기 자신은 결코 웃거나 울어서는 안 된단 말이야. 감정을 절제해야 돼.
그건 못난 짓이야. 꼴불견이지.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이번에 웃는 녀석은 학교회가 끝나는 날까지 변소 청소를 시킬 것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거는 결국 뭡니까? 선생님이 학생 제자들을 가르치는 어떤 공공의 공적 장소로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골 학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시골 마을 자체가 그렇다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말입니다. 도시는, 자, 나가 도시로 딱 이주해서 학교를 봤을 때의 첫인상은 잡목들만 엉성한 야산 등성이 위에 학교 건물과 운동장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잡목과 그 다음에 야산 등성이에요. 즉 학교가 학교로서의 구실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거죠. 이처럼 피난지 대구의 학교는 소년 소녀들의 성장의 삶을 이끄는 공적 장소가 아니며, 이것은 그 도시라고 하는 공간이 공적 장소로서의 기능은 붕괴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난감 같다라고 했나 봐요. 나는 도시로 이사 온 날 발을 뻗고 누울 공간조차 없는 방 안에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불안해하며 장난감 도시로 잘못 이사 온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제목 장난감 도시란 생명력이 없고 냉혹하고 차가운 판자촌의 모습을 빗댄 표현으로 도시의 단면을 암시하는 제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 내용이 어디에 나오냐면 여기에 나와요. 옆에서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그쪽으로 시선을 돌렸다. 우리가 흔히 뻘찌 학교라고 불러온 한 길가의 그 허름한 건물 속에서 한 패의 떼거리 아이들이 몰려나오고 있었다. 아까 얘기했던 부분이죠. 자, 그러나 그들은 장난감 같은 판자촌 마을이에요. 그죠? 장난감 같은 판자촌 마을이 도시죠. 그 도시 아이들이 아니었다. 시내 곳곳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신이 있는 공간을 뭐라고 본 거야? 장난감 같다라고 본 거야. 왜? 생명력이 없고 냉혹하고 차가운 공간이거든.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동하의 소설 장난감 도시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대략적인 부분만 훑다 보니까는 조금 막연하고 딱 와닿지 않는 부분들이 있기는 있어요. But 그러나 이것은 작품을 읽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작품을 읽고 들어가면은 좀 더 명확하게 와 닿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